그 상대는 공혁준.
야가살빠 팩 좀 지른다는데. 어. 아니 미친놈이야 그냥. 어. 아 진짜 미친 새끼. 돈, 돈 준다 해도 지랄이야. 아 진짜 씨발. 아니 팩 좀 더 지르겠다는데 이게 오늘 지금 처음부터 좀 안 풀린다 요거. 음 지금 기분이 매우 족같아요. 어, 음 매우 족같구만. 농협 이 씨발놈들 죽어내는 거 바로 바꾼다 이 씨발놈들. 이 개병신 새끼들 그냥. 어. 아, 나 씨발 열이 너무 받는다 이거는. 음. 이건 주거래은행을 바꿔야 돼 이거는. 이 정도는. 어, 농협이 진짜 답이 없다 씨발. 내 정보 씨발 해외 다 유출됐는데 이 씨발 그냥 농협 끝까지 썼는데 씨발 내가 웬만해선 씨발 농협 어 내 그냥 씨발 내 정보 유출돼 나는 대가리 깨져도 농협이야 이랬는데 씨발 새끼들. 아 얘김이 씨발 온라인 결제 그대로 만들어놨네. 그대로 만들어놓고 씨발 거 그냥 어 유출해 나가지 비용신 기업. 어. 바로 갖다 버린다 이 씨발. 신한으로 간다. 어. 좀 심하잖아 족같게. 어. 폰결제를 뭐 상관없게 폰결제를 했죠. 근데 다날에서 요금이 그 한도가 초과했대. 다른 결제 뭐 방법을 안 말해줘. 다른 결제를 사용하래. 또, 또 그래서 다른 결제 사용하러 들어갔어. 근데 또 안 돼. 어. 그럼 열이 받아 안 돼요. 그럼 이건 다날 문제야 농협 문제야 누구 문제야. 어. 조수수 거라 밴 좀 해주세요. 예. 개새끼들 얘기면 그냥 어 말하는 거 봐. 그대로 밴 다 해뿔라 개새끼들 그냥. 어. 이 씨발 장사 방해하지 마 이 씹새들아. 어! 씨발 새끼들 그냥. 어. 오십만 원 주면 하스 끌게요. 음. 이제 절대 안 겁니다. 음. 아니 씨발 뭐 방, 장사 방해하고 있어 개새끼들이 그냥 뒤질라고 그냥. 와 전설 좀 잘 나온다. 어. 나한테 이거 있지 싶은데. 음. 저 쓰레기로 판명 나라 갈아버리게 그냥. 어. 저들 사제 사제 저거는 안 쓰는 것 같던데. 음.
아, 잘 나오네. 어. 야, 질린다 밴해라. 개새끼들 그냥. 좀 밴해야지 개새끼들. 어. 뭐, 뭐, 오십 페이지를 나라나. 어, 조용해. 어. 야, 지금 많이 나온다. 이거 뭐하는 방송이야? 하스스톤 방송입니다. 어.
롤토충 색들 키읔키읔 단기간 퇴물 됐네. 니들 이제 오토체스골 났다. 이제 대세는 하스다. 앞으로 피씨방에서 롤토하는 놈들 던파랑 동급임. 키읔키읔 반박시 롤토충.
아, 근데 진짜 좀 열받긴 하다. 근데 방금 전에 결제한다고 오피티하고 다 결제했는데 숫자가 안 맞아서 또 안 돼. 상대 결제 취소해야 돼. 난 취소한 적이 없는데. 아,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농협 새끼들 이거 농협 새끼들이 문제가 아니야. 한국 지금 결제 시스템이 문제입니다. 진짜 오팔육 세대가 어 허허 이거는 한국은 지금 바꿀 때가 됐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어. 바꿀 때가 됐는데 윗대가리들이 씨발 이게 뭐고 옛날처럼 해라 하면서 이 공인인증서 아직도 쓰는 게 이게 씨발 나라가 이게 음. 어느 나라 공인인증서를 써. 개 같은 그냥. 어. 이거는 이제 한 바꿀 때 됐어. 지금 그분들이 정권 잡으신 분들인데 어떡하라고요? 에? 그럼 나 정치 개로 갈 일이 없어요 저는. 어. 무슨 상관이야? 정치 까면 안 돼? 그분들 정권 잡았다고 해서 정치 까면 안 돼요? 무슨 상관이야 그게. 뭐 참 희한하다 이 사람들. 어 그냥 뭐 씨발 그냥 뭐 그냥 뭐 권력 잡고 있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야 됩니까? 뭐 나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개 같은 거 그냥. 어. 한마디 했습니다. 뭐 너 그러다 국정감사 온다. 와봐 이 개새끼들 와. 어, 해야 되나. 음. 나는 나라에 도움되는 사람이지. 나는 외화를 벌어주는 사람이야. 어, 저 돌아왔네.
맞는 말이긴 한데 씨발 색들 존나 마렵네.
음.
색들 존나 조지고 싶다.
갑시다. 음.
결제하다가 국회 가거나 깜빵 가겠네.
아, 너무 열이 받아요, 진짜로. 어.
아, 만원 감사합니다.
씨발 오늘부터 여름휴가다.
어.
크크크크크크 아침부터 혁준상 방송 보니 기분 개좋다. 크크크크 오늘은 채취야 아삼이.
야, 존나 안 까지네, 그냥. 음, 아, 이거, 한, 좀 더 질러야 돼. 음, 난 매일이 휴일인데. 그래, 그래. 어, 축하한다. 어. 야, 근데 오늘 휴가인데 비가 좀 그렇겠다, 근데. 어, 어제 뭐, 태풍 온다고 했더만 결국 비만 올라왔어. 음, 뭐, 다행이긴 합니다만은. 어, 어, 전설 몇 장이야, 근데 존나 나오네. 음, 팔십 회 깠는데 거의 전설이 한 다섯, 여섯 개는 그냥 나온 것 같은데. 음, 잘 나오네, 오늘. 그냥 쭉쭉 나오는구만. 음. 안 볼 거야, 이 새끼 배려라. 부럽게 만들어줄게. 어. 야, 전설 하는 좀 늘렸나봐. 어, 옛날보다. 음. 혁준이 지금 집에 여자 있어 안 키는 거니. 무슨 많이 또, 우리 집에 암컷이 없어. 그냥 우리 집에 동물도 암컷이 없어. 어, 무슨 저 여자가 있긴 뭘 있어, 이 개새끼야. 우리 집 다 수컷이야. 나로도 수컷이고. 어. 야, 잘 나오네. 음. 이게 성맨이냐고요? 당연히지.
강현이가 했던 대통령 비난 화냈지만 속으로 공감했다. Yes or no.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음. 그 왜 같이 묶으려고 해, 이 씹새야. 뒤질래? 같이 보내려고, 이 씨발놈아? 왜 같이 묶어? 뒤질라고. 오케이. 뭘 아니란 말은 못해. 미친놈들인가? 음. 고맙다. 아유.
허허허 같이 보내겠습니다.
티 보내겠습니다.
허허.
전설 왜 이렇게 안 떠요? 많이 떴어요. 존나 뜬 건데? 아까 지금 이거 한 일곱 개 뜬 것 같은데, 전설? 아까 전설이 많이 뜰 때가 있었는데 지금 좀 안 뜨긴 하네요. 와, 황금 두 개 떴다. 근데 왜 이거냐? 다 이거, 씨발, 그냥. 음.
나는 어제 지티에이 방송 끄고 스트립클럽 가서 즐길도 다 즐겨봤다. 예술로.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음. 다 이거 바로 가라, 이 새끼야. 어. 야, 잘 뜨네. 음.
인정이면 저 찬번 잡아주라.
무슨 말이야? 삼성페이를 안 했는데. 아니, 삼성페이를 안 했는데 어떻게 삼성페이를 인정을 해줘요? 미안합니다. 삼성페이를 안 했어요. 예. 아니, 삼성페이로 안 했는데 어떻게 삼성페이를 인정해줘? 어, 페이 나오라 했는데. 야, 수박 언제 오냐? 음. 잘 나오는구만, 오늘. 음.
오늘 시작도 그렇고 얘들아 오늘은 정말 살려야 한다 쎄하다.
어, 잘 나오고요. 못 보았냐, 근데 방금 전에? 음. 아, 보정? 열팩 보정 있어? 그래. 음. 아니, 한국에 있는데? 예, 조금 아쉽네. 음. 아니, 뭐, 스펙이 날아가. 음, 입 닫고 있어. 어, 뒤지시면. 음.
다음 공매아서 언제인가요? 다음 주? 다음 달? 공매 먹방 마렵다.
다음 주죠? 예. 한 번 더 까는 거예요, 이거. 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이게 아까 됐어야 되는데. 자, 가봅시다. 예고 팔십사라는 게 샀지. 어. 저는 안 나오면 레전드네. 음. 야, 왜 안 나오냐? 어, 레전드다. 이십 분 한 개. 음. 근데 이 정도 지르면 웬만하면 저 돈 더 안 지르고 할 수 있거든요. 어, 좀 많이 지르긴 했다, 근데. 어, 일찍 좀 안 좋았어. 일찍 좀 안 좋았는데, 어떻게든 좀 버텨냈네. 음.
혁준아, 너도 휘백날이나 쉬고 있으면 트위치 보면서 놀아. 아니면 뭐 딴 거 해?
저요? 저 뭐, 딴 거 뭐, 딱히 뭐 안 하는데? 저 그냥 집에 있어요? 저 뭐 소설 보고, 뭐 만화책도 보고, 음. 여러 가지 합니다. 어.
거의 뭐 웬만하면 누워있다고 보면 돼. 어. 최대한 안 움직이려고 해요. 어, 그게 최고 같아. 안 움직이는 게 최고야. 어. 그래서 언제 나오요? 올해 나오겠지 뭐. 어. 야, 이 씨발 왜 안 나오냐 근데 사십 안 돼? 어제 거북이 먹이 줬어.
혁준상 혁준상 치맥하려고 하는데 교촌 허니오리지널 어때?
아니 저, 저 거북이 저 새끼가 땅 밑으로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안 나오는 거야.
아니면 맥주랑 잘 어울리는 치킨 있을까?
어. 아니 근데 건드리기 좀 그래가지고 놔뒀는데 삼 일 동안 안 나왔어 씨발. 어제 꺼내가 밥 줬어요. 어. 오케이, 오샷을 먹었다. 자고 있더라고. 어. 그래 꺼내가지고 밥 줬어요. 어. 온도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온도 맞아. 음. 원래 burrow 좋아하는 애들이야. 음, 한 마리는. 한 마리 나와. 한 마리만 그래. 한 마리는 burrow 좋아하는 애거든. 특히. 어. 뭐 다른 사람 내가 그래서 이거 진짜 이상한 거 아니야? 내가 좀 이상한 거 같아가지고 좀 물어봤거든 사람들한테. 파충류 쪽 지인들한테 물어봤거든. 원래 세 발가락, 세 발가락이라 부르는 애들이야. 빨간색 애가. 어. 쟤는 원래 burrow 원래 밥, 어, 한 개 먹었다. 어, 밥 주려면 꺼내줘야 된대. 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차. 아빠가 한번 시켰어. 화채 시켰어. 야, 요즘 화채만 먹어. 밥을 안 먹어, 나. 나 어제 밥 안 먹었어. 어제 화채 먹은 거 있죠?
전설 어디 갔어? 야발 이 새끼들 지는 운영 족같이 학원 장사 안되니까 한타 해먹으려고 전설 드라들 떨궜냐?
어, 났다. 어제 화채 먹었잖아. 어제 화채만 먹었어.
궁금했는데 배달원이 혁준이 보고 놀란 적 있냐?
아니, 어제 비 와가지고 배달시키 좀 미안해가지고 집에 도착을 했는데 어제 나갔다가 나가서 밥을 안 먹었거든. 어, 나가서 밥을 안 먹고 도착하고 나서 뭘 좀 먹을까 싶어가지고 좀 봤는데 뭐 배달시키 좀 미안해가지고 비 너무 와서 그냥 안 먹었습니다 어제. 어. 원래 배고파서 뭐 먹으려고 했었는데 그냥, 그냥 잤어 어제. 비 온 날에 시키 좀 그렇잖아. 음. 자, 위험해, 비 오는 날이 배달이. 아유, 배달 안 시켜 돈을 못 벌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면 하면 안 돼. 음, 비 오는 날 위험해. 그러니까 뭐 아침부터 비가 오는 날은 괜찮은데 갑자기 비 내리는 날은 좀 위험해요. 아침부터 비가 오면 대비를 하고 그러는데 갑자기 비 오고 이러면. 근데 흑막 까고 있냐고요? 아니, 범죄 또 질렀어. 어. 아, 이거 빗길이니까. 원래 그 아침부터 비 오면 대비를 하고 그러는데 갑자기 어제 비 갑자기 내렸으니까. 어. 아, 인센티브도 있어? 아, 비 오는 날 시켜야지. 좀 미안한데. 난 미안해가지고 안 시키는데 웬만하면. 갑자기 비 오는 날이네. 아침부터 비 오는 날이 상관없는데. 어, 사마 그냥 내, 내 생각이니까. 어, 그건 제가 알아 할게요. 어, 그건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는데. 어. 그렇잖아요. 어. 리얼 본인 몸부터 생각해야 돼. 알아 할게, 이것도. <laughs> 내가 알아 할게. 어. 오늘 지티에이 이 부 이거 좀 하다가, 이거 뭐 좀 하다가 해야지. 아니 뭐 아무도 안 하고 지티에이를 어떻게 하나. 음. 잘 나온다 그래도. 어. 어. 아, 좀 안 나왔어. 어, 안 나왔는데 이 정도 까면은 가루로 그냥 이득 먹으면 가면 돼. 음. 그냥 가루로 조지면 돼. 음, 그냥 팩 그냥 전설 물론 잘 나오면 좋은데 가루로 조지고 그냥 끝내면 돼. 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 안 시켰어. 화채만 시켰어. 이거 화채야 이거. 화채 두 개 아메리카노 시켰다. 어. 화채가 맛있더라고. 솔직히 요즘 수박이 맛있어. 내가 최근에 수박을 내가 한 통 사면 다 못 먹거든요. 아, 근데 이 정도 기세면 한 통 사면 먹었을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처먹었으면 어, 그냥 살 걸 한 통. 어. 그래가지고 수박 먹으려면 이런 식으로밖에 못 먹어가지고. 어, 아니 한 통 하면 상해. 반통은 큰 거 사면 큰 게 맛있거든. 한 칠 킬로그램 되는 거 그게 맛있다고. 한 칠 킬로그램 넘는 거 그건 먹기가 힘들어. 음. 반통은 또 깔라놓은 거 맛이 없어요. 어. 아, 이거 씨발 이거 테이프로 감아놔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액체가 좀 많아서 너무 너무 칠까봐 이거랑 빨아먹고 엽시다. 음, 고속 바퀴 그만하세요. 어. 아, 이게 화채가 이렇게 오거든. 음, 여기는 음, 주시인데 주시 괜찮아. 주시 과일. 주시가 왜 괜찮냐면 과일이 맨날 들어오니까. 물론 대량으로 사놓을 수도 있겠지만은. 음. 아. 하나 이거 오천 원? 오천 원 안 되나? 사천오백 원인가? 아, 설탕 무당으로 해달라고 했어요. 원래 화채에는 무당, 무당으로 하는 게 제일 맛있어.
백만 까고 지티에이 할거지 혁준아.
아, 무슨 말이야. 음. 야, 근데 존나 안 나오긴 한다. 에? 아, 팩고정이 좀 떠야 되는데. 음. 아, 자주 안 달다. 음. 와! 아! 저 안 갈아야지. 황문은 써야지.
근데 아직도 하스하는 사람 있긴 한가요? 능지 딸리네.
이번에, 근데 이번 확장팩 좀 가, 가팩인 것 같아. 어. 야, 근데 이번에 진짜 확장팩이 진짜 가팩이야. 어. 진짜로 저번 팩보다. 어. 아, 근데 확장팩 이번 팩은 진짜 가팩인 거 맞는 게, 물론 이거 메타가 좀 저해가 돼봐야 알겠지만 지금은 이거 특별히 한 덱이 강한 느낌이 딱히 안 들거든요. 물론 저해가 되면 또 모르겠지만은 뭐 추천기가 그렇긴 하지. 음.
혁준아 영도 켰냐?
아, 형도 지금 저 투네이션 쪽에 켜져 있을 거예요. 어. 트윗 쪽엔 안 켜져 있을 거야. 어, 트윗 쪽 켜져 있나? 안 켜져 있을 거야. 어.
야, 가로수는 많이 나오겠다. 여분 한 다음에 황금 다 삭제하고 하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어, 나왔다. 음, 야, 어, 제피로스 나왔다. 왔다. 킹가 제피로스님 대 가자. 어. 할인 드디어 갈 수 있다. 알파곤이 나왔다. 음. 알파곤은 황금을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어, 알파곤은 진짜, 알파곤은 진짜 한 개, 한, 혼자 황금 안 들어도 돼. 다른 건 내가 뭐 좀 안 좋아하는데 한 개만 황금을 만들고 이런 거. 음. 이 전설이 중복 없잖아. 어. 이건 좋은 거야. 음, 옛날부터 좋았지. 옛날에 씨만 세 개 뜨고 그랬어. 어. 개 같은 거. 하스스톤 돈 많이 써야 된다고 하는데, 아니 저는 모바일 게임 이런 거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좀 해자 같기도 하고, 컴퓨터 게임 요즘 보면 오천 가로 나왔네. 음.